안녕하세요. 유쾌한 수학의 나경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 엄마표 수학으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2학기 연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구구단입니다. 아이들이 이 구구단에서 멘붕이 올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구구단의 원리는 알고 있으나 구구단을 외우지 못한다. 두 번째는 구구단을 외우나 구구단의 원리를 알지 못한다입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구구단을 외우나 구구단의 원리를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엄마가 학교 다닐 때는 구구단 원리 굳이 알 필요 없었습니다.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풀면 됐고요. 안 되면 끼워 맞추기가 가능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사고력 수학, 즉 아이들이 푸는 과정, 답을 내는 것보다 푸는 과정이 중요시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구구단의 원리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어머니께서 해주실 일은요, 2 곱하기 3이 있습니다. 그럼 2 곱하기 3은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아니죠. 2 더하기 2 더하기 2가 2 곱하기 3, 즉 6이라는 것을 아이가 알 수 있게 잘 알고 있나 체크해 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요, 구구단을 잘 외우고 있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들이 많이 무너지는 단이 6, 7, 8단입니다. 처음으로 앞에서부터 2단부터 외우고 9단부터 다시 거꾸로 외우고 말로 주고받기도 해보고 많이 할 수 있겠죠. 저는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어요. 사고력 수업을 했던 학생인데 각 단에 5만 외웁니다. 2 곱하기 5, 3 곱하기 5, 4 곱하기 5, 점점점, 7 곱하기 5, 8 곱하기 5, 9 곱하기 5로 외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2 곱하기 3이 나오잖아요. 그럼 2 곱하기 5 계산을 했죠. 10에서 어떻게 합니까? 두 번을 뺍니다. 그래서 6이 나오고요. 곱하기 7이에요. 그럼 63이죠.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9 곱하기 5는 45였습니다. 45에서 9를 두 번을 더해서 63을 만듭니다. 이 아이는 구구단의 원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서 사고력 수학을 푸는 데는 문제가 없었지만 학교 교과 수학, 교과 문제집을 푸는 데는 구구단을 외우지 못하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고 짜증을 냈습니다. 결국 외우긴 외웠는데 아, 이거 왜 외워야 하냐고, 나는 각 단에 5만 외워서도 풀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하지만 우리나라 교과 과정은 완벽하게 사고력 수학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구구단의 원리와 구구단을 외우는지 꼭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도형의 이름을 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모, 네모, 동그라미가 아닌 삼각형, 사각형, 원, 이렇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에 다른 이름이 있다는 것. 그리고 수학을 잘하려면 국어를 잘해야 한다고 하죠. 국어를 잘하려면 한자를 잘해야 합니다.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한자를 읽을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쓰지 못해도 읽는 한자 공부, 수학을 잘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유쾌한 수학의 나경쌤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